그리고 방금 로스 목사 말씀도 드렸지만 한글의 재창제입니다. 한글은요, 세종대왕이 만드셨지만 선교사들이 다시 만들었습니다. 세종대왕이 만들자마자 안 썼습니다. 사대부들이 전부 다 거부를 했죠. 최만립 이런 사람들이, 유명한 사람들이 상소 올려갖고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언문, 이런 저급한 언어를 쓰시게 하냐고, 우리가 기가 막힌 이 한문이라는 문자가 있는데 이걸 왜 쓰냐 그러면서, 그래서 전혀 안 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까도 뭐 여자들한테 그냥 언문이나 가르쳐주는, 여자들한테나 가르쳐주는 거. 그렇죠? 그렇지만 절대로 선비들이, 사대부들이 절대로 배우지 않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한글로 된 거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한글로 된 최초의 단행본이 뭔지 아세요? 신약성서입니다. 최초의 단행본, 그전엔 단행본이 없었어요. 그냥 뭐 사랑 편지 가끔가다 왜 발견되고 그러지 않습니까? 뭐 선비들이 부인들한테 언문으로 쓰고 그런 편지들은 남아있고 그렇지만 제대로 된 책이 최초의 한글 책은 성경입니다. 이거를 이제 선교사들이 와서 보면서 하는 얘기입니다. 엄격하게 말하자면 조선 특유의 문학이란 존재하지 않는다. 참 충격적인 얘기입니다. 조선의 문학이 그러면 뭔가? 그럼 조선의 문학이 다 있지 않나? 그러면 근데 용비어천가가 한글로 쓰고 그다음부터는 세종대왕이 용비어천가 쓰고 그다음에 없어요. 그럼 전부 다 한문 문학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민요나 옛날 얘기, 여자들과 아이들을 위한 소설 몇 가지를 제외하고는 모두 중국식 사고의 틀 안에서 중국 문자, 한문으로 표현되어 있다. 배움 또는 교육, learning, education은 조선어와는 무관한 개념들이다. 조선어는 원시적인 수준에 머물러 있다. 그 조선어는 누가 썼습니까? 보통 사람들이 그냥 일상 살아가는데, 그 처참한 일상 살아가는데 쓰는 말밖에 없어요. 그럼 거기에 어떤 어휘가 있었고 무슨 단위가 있었고 무슨 고차원적인 개념들이 있었겠습니까? 그나마 그런 것들은 전부 다 한문으로 하고 있었는데 극소수의 몇몇의 선비들이, 사대부들이, 유명한 작가나 시인들은 자신들의 언어를 사용하지 않았다. 한양에는 두 개의 책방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거기에서는 중국어 서적밖에는 팔지 않는다. 조선어로 된 인쇄물은 찾아볼 수 없다. 왜냐하면 소위 배운 사람은 조선 고유의 문자로 쓰여진 것은 천한 것으로 간주하기 때문이다. 그런 사람들은 대개 중국식 교육에 푹 빠져 자신의 나라의 표음 문자, 글에 대해서는 무지하다.
나는 수차례 조선의 선비들에게 자신들의 모국어를 가꿀 것을 종용해봤고 심지어는 영국의 작가들의 예를 들면서 수치를 느끼게끔 해보려고도 하였다. 그러니까 영국에서도 사실 라틴 말로만 모든 영어 성경을 읽다가 그게 이제 뭐 위클리프 이런 사람을 통해 갖고 영어로 이제 번역이, 종교개혁이 일어나면서 영어로 번역이 되기 시작해서 King James Version이 나오고 이러니까는 이제 드디어 사람들이 말이 생기기 시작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셰익스피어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밀튼이 나오죠. 거기도 영어로 된 게 아무것도 없죠. 그 전까지는. 근데 King James Version이 나오니까 그 다음부터, 그렇죠? 그 어려운 라틴 말로 돼 있는 거를, 그거를 하나도 안 쓰던 언어로 그렇게 아름답게 기가 막히게 번역을 해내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걸 가지고 영문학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조선 문학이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그러니까 목사님이 여기 계셔서 그렇지만은 진짜 이 King James Version이라는 게 영국에선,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는 그냥 영문학은 다 거기서 나와요. 그전엔 영어가 없었어요. 그 너무나도 놀라운 겁니다. 근데 이게 영국에서 그러죠? 독일에서 그러죠. 그럼 독문학은 어디서 나왔죠? 루터가 독일말로 라틴어 성경을 독일말로 번역을 하니까는 독일 그 문학이 나오죠. 불문학은 어디서 나옵니까? 불어로 <laughs> 라틴어 번역을 불어라는 그냥 일반 사람들만, 조선의 백성들 같은 헐벗고 그런 보통 사람이 쓰던 말로 그거를 번역을 해내니까, 그러니까는 불문학이 나오는 거죠. 조선에 똑같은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 한글을 가지고 성서 번역을 통해서 나온 그 개념들을 가지고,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춘원이고 춘원 이광수고 김동리고 이런 사람들이 어휘가 어디서 나왔겠어요? 어디서 갑자기 자기네가 이 사회를 묘사하는 무정 이런 데서 나오는 그 개념들, 사랑? 이런 게 어디서 지금 나왔을 거예요? 성서 번역을 통해서 번역된 성서 갖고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글은 재창조됩니다. 선교사들이 재창제를 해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서 영국 예까지 들어주면서 조선 선비들 보고 야, 한글 써라, 한글 써라 그랬더니 그러나 모두 헛수고였다. 그야말로 마이동풍이었다. 그 <laughs> 양반이 누구더라? 이게 쓴 양반이 그리피스였나? 그 뭐라고 하더라? East wind in horse's ear라고 아예 그렇게 썼더라고요. 그러니까 마이동풍이라는 표현을 알아가지고 아예 영어로 그렇게 쓰셔서 제가 번역을 아주 편하게, 이게 무슨 소리가 했더니 마이동풍이더라고요. 그래서 선교사들은 성서와 기타 기독교 문학과 서적들을 언문이라고 불리는 조선의 글로 인쇄한다면 조선 사람들을 모두가 글을 읽게 할 수 있을 것이라는 사실을 한눈에 알아봤다. 그러니까 선교사들이 와서 야, 이 무지한 백성, 한문을 아는 사람은 한 5%가 많아야 5%, 넉넉 잡아서 5%인데, 그럼 나머지 95%는 글을 하나도 모르는데, 그럼 이 사람들한테 성경을 어떻게 가르쳐 도대체? 성서를 읽혀야 되는데, 그리고 성서를 무슨 말로 번역을 해? 그런데 어? 언문? 이게 뭐야? 들여다봤더니 로스 목사가 아예 그렇게 써놨지 않습니까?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인 언어가 여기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로 하면 되네. 어? 이거 너무 쉽게 배울 수 있네. 우리 같은 외국 사람들도 금방 배우네. 한국 사람들, 조선 사람들 얼마나 쉽게 배우겠냐. 자기네 말인데. 그렇게 함으로써 여자도 배울 수 있을 정도로 쉽기 때문에 언문을 그토록 경멸한 사대부 계급을 일시적으로나마 <laughs> 소외시킬 수밖에 없었다. 조선의 글은 따라서 기독교를 전파하는 데 있어서 헤아릴 수 없이 값진 도구가 되었다. 그러니까 또 왜 세종대왕은 또 이런 글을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laughs> 400년 동안 다 썩힌 글을 또 이거를 이 사람들이 또 와갖고 이거를 또 발견을 해내가지고 그걸 또 써서 이런 기가 막힌 문자를 우리가 세계에 지금 자랑하는 그 문자를 다시 발굴을 해내서 해필이면 그걸 갖고 제일 먼저 쓰는 책이 신약성서. 무지한 남자, 여자, 아이들도 곧 글을 읽고 쓸 수 있게 되었다. 사대부 계층이 자신들의 성경과 책들을 굳이 중국어로 <laughs> 인쇄하는 것을 원한다면 그렇게 해주겠지만, 그러니까 이건 죽어라고 그러면 굳이 한문으로 된 성경만 읽겠다 그러면 뭐 중국에서 많이 해놨을 테니까 갖다 줘도 되겠고 하겠지만, 그렇지만 뭐예요? 일반인들은 한글을 사용하면 됐다. 그러니까 아까 약간 사대부들을 소외하는 수밖에 없다. 소외시킬 수밖에 없다는 게 그 얘기예요.
지금 한문으로 뭐 갖다 쓰든지 하시오. 나는 일단 한글로 하겠고 한글로 성경을 가르칠 테니까 배울 사람은 배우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자동적으로 소외되는 건 이제 사대부들이 소외가 됐다는 얘기죠. 언문은 며칠이면 배우고 곧바로 조선어 성경을 읽고 조선의 글과 말을 배울 수 있었기 때문에 선교사들에게도 큰 축복이었다. 조선이 일본에 비하면 그토록 빨리 기독교를 받아들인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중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복음이 조선의 평민들에게 가장 익숙한 말과 글을 통해서 전해졌기 때문일 것이다. 조선의 특권층 학자들은 언문을 너무 배우기 쉽다는 이유로 더러운 글이라고 비판할지 몰라도 선교사들은 이 경멸의 대상이던 흙그릇을 천상의 보물을 담는 용기로 만들었다. 얼마나 멋진 표현입니까? 천상의 보물을 이 천대받던 이 그릇에다. 이건 너무 성서적이지 않습니까? <laughs> 좀 이상할 정도로 성서적인 것 같아요. <laughs> 조선은 복음의 전령들이 도래하기 전까지는 자국의 문학을 갖고 있지 않는 나라들 중 하나였다. 이는 결코 외국 학자들을 우쭐하게 만들려고 괜히 하면서 뭐 우리 때문에 만들어서 이런 얘기 하려는 게 아니다. 조선어로 번역된 성경은 조선 사람들의 정신과 가슴을 뛰게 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 전까지는 알려지지 않았던 새로운 사유체계, 형이상학적인, 그렇죠? 실존적인 이 엄청난 세계를 지금 우주를 보여주는 거 아니에요. 창조부터 시작해서 이런 얘기를 조선 사람들이 언제 접해봤었고, 사대부들도 못 접해보던 거를 지금 한글로 하니까는 가장 무지몽매했던 백성들이 제일 먼저 이걸 접하는 거예요, 지금. 말과 글의 새로운 기준을 마련함으로써 진정한 의미에서의 국문이 태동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다. National Literature가, Korean National Literature가 나오게 되는 계기가 이렇게 해서 나옵니다. 시간 관계상 제가 이 한글의 재창제 부분은 실제로 그러면 로스 목사가 어떻게 했고 이 부분 책을 보시면 제가 자세히 써놨기 때문에 언더우드, 그다음에 이수정이 어느 부분을 어떻게 번역을 했고 이게 이제 합쳐져서 언더우드하고 아펜젤러가 얼마나 고생을 하면서 1901년에 이제 결국은 그 신약 성서를 발간하고 그 신약 성서 앞에 그 같이 동참했던 사람들의 사인까지 있는 그런 그 성서도 아직도 남아있고 그렇답니다. 그게 정동교회에서 그때의 그 식을 했었고, 그 증정식을 했었고, 그때에 중국에서는 의화단 사건이 나가가지고 외국 사람들을 전부 다 선교사들이라는 사람들을 죽이고 쫓아내고 그런 그 사건이 벌어졌을 때 거기에서 몸을 피해서 조선으로 몸을 피해왔던 선교사들이나 이런 사람들도 그 자리에 참석을 했었대요.
최초의 조선어로 완성이 된 신약 성서를 봉헌하는 그 예배에 왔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진짜로 이 한글이라는 거의 역할, 그 다음에 이제 개신교 역할에 대한 또 하나의 참 가슴 뭉클한 그런 장면이 그때 벌어졌습니다. 근데 그 부분은 하여튼 책 한번 직접 보시고요. 요게 이제 사진만 말씀드릴게요. 왼쪽 위가 로스 목사, 아까 말씀드린 그 스코틀랜드 출신 장로교 목사, 만주에서 선교하신 분, 언더우드, 아펜젤러, 게일 목사, 그 다음에 이수정이 자기 신앙 고백을 한글로 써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한글 성서회 모임입니다. 요게 지금 이름이 잘 생각이 안 나요. 언더우드, 오른쪽이 게일이고 아펜젤러고, 그 다음에 이 나머지는 이제 전부 다 이분들이 인쇄해내기 시작한 한글된 언문 저입니다.